황영웅은 상해 전과, 학폭, 밀어주기 의혹 등 각종 논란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인스타를 통해 불트 하차 결정을 공개해 충격을 안겼다. 이를 접한 대중들은 다양한 반응을 드러냈지만 황영웅이 앞으로 어떤 활동을 할지에 많은 궁금을 자아냈다. 하차 결정을 내기 전에 황영웅은 공식적으로 논란을 인정했고 사죄한 바 있다. 그리고 불트 결승전 일 차전에서 일 위를 차지한 그는 감사드리고 죄송하다며 제가 다음 주에도 일 위를 하면 상금을 사회에 기부하고 싶다고 소감을 전했다. 그러나 현재 황영웅이 하차하기로 결정했는데 이 약속을 지킬지 주목받고 있다. 이에 대해 한 소문에 따르면 황영웅이 우승 상금을 받을 기회를 놓쳤지만 그동안 받았던 출연료를 기부할 것이라고 밝혔다. 과거 불트의 엠씨 도경완은 우승 상금에 대해 사상 초유의 오픈 상금제다. 최종 상금 액수가 얼만지 정해놓지 않고 얼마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무제한 증액 방식이라고 설명했다. 이어 대표단 한 분, 한 분의 불 하나 당 십만 원으로 환산하겠다. 올인이 켜지면 백삼십만 원이 아닌 두 배다. 올인이 많이 터지면 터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상금이 많아진다며 기본 상금 삼억 원부터 시작한다고 말해 놀라움을 자아냈다. 따라서 불트의 우승 상금은 최소 칠억에서 최대 십억까지 예측되고 있다. 이렇게 높은 우승 상금만큼 출연자들이 받을 출연료도 상당히 큰 돈이라고 추정되고 있다. 한편 황영웅의 하차로 인해 불트는 일곱 명으로 결승전 이 차전을 진행할 것이다. 이에 따라 황영웅 사전 녹화 분량의 편집은 불가피해 보인다. 그리고 황영웅이 하차했는데 불트 전국 투어 콘서트 참여 여부에도 주목받고 있다. 앞서 불트 서울 공연이 전석 매진 실패와 티켓 취소 행렬이 이어지면서 황영웅 리스크가 현실화되고 있는 모습이다. 서울 공연이 지난달 이십팔 일 오후 두 시 티켓 오픈했으나 현재까지 매진을 기록하지 못했다.